야, 이거 와우, 와우. 여러분들 지금 이게 사운드가 장난이 아닙니다. 네, 여러분들, 전 세계에서 한 대밖에 없는 차를 저희가 안녕마이카에서 어렵게 공수를 했습니다. 정말 이 차는 전 세계에 정말로 한 대밖에 없는, 국내에도 한 대밖에 없는 바로 그 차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렉서스사의 IS250 프리미엄 모델 차량입니다. 2006년에 이 차는 최초 태어났어요. 9월에 2007년형에 19만 9천이고요. 이 차량은 지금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에 신형 라이트, 그리고 풀 스크린 내비게이션, 실내 스웨이드 커버, 그리고 앞에 전면부에 신형 스핀들 그릴까지. 야, 이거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고를 받은 건 아닌데 이 하식스는 최고인 것 같아요. 예, <laughs> 저희도 왜냐면 이게 좀 밥 먹고 막 하면 좀 나른하거든요. 근데 이게 아까도 살짝 그 S클래스 했을 때 여러분들 제 눈을 보시면 좀 졸립니다. <laughs> 졸린데 갑자기 딱 먹자마자 갑자기 이게 엔돌핀과 여러 가지 도파민이 막 엄청나게 하면서 이 저게 뭐 성분이 뭐였더라? 타우린. 예, 타우린 성분이 막 나오면서 뿜어야 됩니다. 아, 참 신기합니다. 아까까지는 좀 졸려가지고 눈이 껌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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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는데 <laughs> 피디님하고도 그래서 아, 졸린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는 와, 우리 이 피디님하고 진짜 잘 어울려요. 좀 개인적으로 이게 젊은 분들이 타시기 정말 좋을 것 같거든요. IS는 진짜 젊은 사람들 타면은 아, 뭔가 좀 도시 남자면서 조금 약간 아, 그 뭐라 그러지? 세련돼 약간 그런 어떤 느낌이 너무 잘 나요. 너무 이쁩니다. 일단 전면부에 원래 구형 그릴 나오면 딱 이런 모양이지. 이렇게 딱 이렇게 딱딱딱딱딱 이런 모양인데 여기서 딱딱딱딱 개조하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 이거는 전차주분의 정말 세심한 튜닝에 대한 철학이 있는 분이 이거 하신 거야. 왜냐면 이 너무 막 그 더러운 튜닝이 있어요. 딱 저희가 봤을 때, 야, 이거 튜닝 이거 아닌 건 아니고 이게 차를 왜 멀쩡한 차 이렇게 하지? 막 이런 안 좋은 사례 양카같이 꾸며놓은 차인데 그렇지 않아. 정말 전면부에 딱 보면 와, 이 진짜 이거 LED 라이트 보세요. 아, 너무 이쁘잖아요. 이거 요즘에 BMW에서 나오는 그런 라이트 레이저 약간 이렇게 보이는 딱 이, 그리고 앞에 이 화살촉같이 딱 나와 있는, 너무 이쁘죠.
라이트 키면 예술입니다. 일단 좀 이따 라이트 켜서 보여드릴게요. 끝까지 보세요, 영상. 그 다음에 앞에 전면부 스핀들 그릴 하면서 여기 이제 범퍼 하단 쪽에다 이렇게 뭐 넘버를 해놓고 요 안쪽에도 다 구멍 송송, 구멍 송송 나게 탁탁 이렇게 다. 아, 이거 이런 차는 솔직히 저도 최근에 들어서 몇 대 안 먹. 그래서 좀 약간 근데 완벽하게 좀 하진 않았어요. 이런 데 살짝 단차는 좀 있어요. 이 어거지로 좀 하다 보니까 이런 데 좀 단차가 좀 있긴 한데, 일단 전체적인 실루엣만 보더라면 일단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이 휠하고 이 타이어의 궁합이 너무 좋아요. 이게 진짜 이쁘지 않나요? 이거 휠이 제가 이런 휠을 별로 안 좋아하긴 하거든요. 근데 아, 이게 진짜 이게 탄탄해 보이면서 좀 뭔가 스포티함을 좀 더 강조하는 딱 그 역동적인 디자인인 것 같아요. 딱 그리고 이게 약간 분노의 질주 막 이런 데서나 나올 법한 그런 휠입니다. 아, 이게 컬러 맞춤도 너무 괜찮고. 자, 그 다음에 측면 쪽도 보일게요. 전체적으로 이게 약간 그래도 이게 연식이 여러분들 이게 뭐 2016년 이런 게 아니라 2006년입니다. 2006년이요. 16단이야. 이거 벌써 거의 20년 가까이, 아니죠. 20년까지 안 됐군요. 15년 가까이 된 차입니다. 와, 근데 그런 차 치고 이 정도 외장 관리면 진짜 전차주에 엄청난 피나는 어떤 이 세심한 디테일한 그런 어떤 관리가 들어갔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어요. 지금 이 외관은 진짜 전체적으로 이 정도면 양호하다. 네, IS250이죠. 정말 고장 안 나기로 유명한 렉서스사의 IS250 차량입니다. 뒤에도 이게 리어 스포일러가 이게 딱 들어가 있긴 한데, 약간 이거 그 스카이라인처럼 옛날에 이게 한창 유행할 법한 여기 해갖고 포르쉐도 이렇게 딱 위에 완전 크게 놓거든요. 근데 사실 그 너무 과한 건 좀 그래요. 근데 이 정도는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이거보다 조금 더 멋스럽게 했으면, 좀 카본 소재로 했으면 조금 더 이뻤을 텐데, 아, 괜찮습니다. 아, 그래 이 정도는 이해해주자. 그 다음에 트렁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공간은 우리나라 한 아반떼 정도 크기만큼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렁크에는 보통 뭐 튜닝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에 보통 선물처럼 키트가 좀 많이 있는데 이분은 없네. 원래 이게 뭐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이렇게 키트도 좀 갖다 놓고 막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살림에 보태 쓰라고 막 순정 부품도 놓고 하는데 없네요. 네, 그런 거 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봤어요. 자, 후면부 디자인 이렇게 듀얼 머플러로 이게 딱 장식을 해놨고, 이건 원래 순정입니다. 뒤에는 이게 다 순정이고, 딱 하나 한 거는 요거 하나밖에 없네요. 요거 하나밖에 없고 뒤에는 all 순정. 옆에 측면 쪽도 역시나 여러분 똑같이 관리 잘 돼 있습니다. 당연히 군데군데 뭐 스크래치나 조금 이런 거는 있지만 여러분들 그렇게 크지 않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 옆에 키가 제가 170 정도 되는데 지금 보면 제 키보다 지금 낮게 돼 있죠. 이 지금 포지션이 얼마큼 낮은 차체인지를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전 세계에서 가장 스포티한 차를 뽑으라고 하면은 당연코 BMW 3 시리즈를 많이 꼽을 텐데요. 3 시리즈의 그런 어떤 아성을 좀 무너뜨리는 차는 저는 IS가 아닌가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물론 뭐 A4도 있고 C클래스도 있는데 좀 추구하는 바가 좀 달라요. 근데 이 차는 정말 타보면 스포티함과 여러 가지를 다 갖췄어요. 실내는 더 끝장입니다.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이제 베이지 시트로 이렇게 딱 했는데 이분이 이거를 다 전면부를 스웨이드로 이걸 다 바꿔놓으세요. 앞에 전면을 이거 다 바꿔놓으시고. 아니군요. 이거는 그대로고 이 앞에를 바꿔놓으셨네요. 죄송합니다. 옆에랑 이거를 바꿔놓으셨어요. 뒷좌석은 이렇게, 요거는 뭐에 쓰는 걸까? 삼각대를 이렇게. 이거 왜 삼각대가 여기지? 네. 뒷좌석은 한 요 정도 실내 공간 나와서 뭐 3 시리즈나 뭐 역시 A4 뭐 이 정도 실내 공간 나오게끔 되어 있고요. 밑에는 이제 코일 매트로 이렇게 딱 깔아 놓으셨고 뭐 이렇게 재떨이 뭐 이런 공간 되어 있습니다. 자, 이분이 얼마나 섬세한 그런 건지, 자, 시동 딱 하면 자, 이게 딱 이렇게 자동으로 딱 이렇게 딱 나오면 이런 거 너무 좋잖아요. 딱 했을 때 운전자에 맞게끔 딱 핸들이 딱 튀어나오는 거죠. 요즘 앞으로 나온 차는 이제 핸들이 이제 아예 없는 차도 나온다고 하죠. 피디님이 그랬던 것 같은데, 그래서 <laughs> 이제 핸들이 안에서 숨어서 나오는 막 이런 기능. 그리고 이제 뭐 일단 기본적으로 옵션이 좋죠. IS는 뭐 그 당시만 해도 열선 통풍이 다 들어가 있고, 뭐 이제 스마트키 당연히 들어가 있죠.
말도 안 돼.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 이게 이제 바꿔 놓으신 거예요. 이 엄청 큰 이 안드로이드 내비를 바꿔 놓으셨어요. 렉서스 이렇게 딱 되어 있어서 뭐 네이버 지도부터 시작해서 뭐 이렇게 카 뭐
와, 렉서스. 와.
오,
와, 말도 안 돼.
사운드. 야, 큰, 야, 이거 와우. 부르르르. 이제 여러분들 지금 이게 사운드가 장난이 아닙니다. 내비게이션은 이제 아틀란 내비.
우와.
와, 이거 제가 봤을 때 이거 몇 100만 원 넘을 것 같은데요, 이거 지금. 야, 이거 해서 모바일로 와이파이 연결하면 바로 되게끔 돼 있네요.
아, 우와.
와, 이거 너무 좋다. 뭐 네이버 지도도 있어? 와, 이거 이제 인터넷에 연결을 해야겠죠, 이거는. 뭐 앱, 카풀 앱도 오, 야, 뭐 비디오, 오디오, 자동 설정, 크롬도 들어가, 이거.
오. 진짜. 와, 대박이다.
야, 대박인데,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근데 되게 좋다, 이거.
그러니까요. 우와.
이거 제가 이거 터치를 눌러서 해드릴게요. 뭐 볼륨 조절할 수 있는 것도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악, 근데 이 음악이 진짜 끝나네요.
음.
혹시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나? 한번 볼까요? 아, 후방 카메라 이쪽에 나오네요.
아, 오.
후방 카메라 이쪽에 나오고, 이쪽에는 이제 시그널은 없다고 해서 여기를 달아놨네요. 요걸 달아놓으셨고, 그 다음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뭐 썬루프 당연히 들어가 있죠. 이거 순정입니다, 여러분들.
음.
이거는 썬루프 이런 거 다 순정이에요. 아, 역시 딱 옛날 우리 S클래스 타고 보고 하다 이게 완전 확실히 그 티는 좀 나네, 그지? 소리 자체가 이게 힘들어. 에이 막 해서 우리 S클래스는 딱 하면은 막 좀 중후하게 소리도 아무런 없이 무진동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는 딱 이런 느낌.
<laughs> 씨. 그래도 괜찮아.
와.
근데 이제 딱 스포티한 딱 핸들. 아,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다 이렇게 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 이렇게 할 수 있는 엔진도 한번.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와, 엔진 사운드 너무 좋다. 이게 뭐냐, 부드러우면서 강한 느낌. 아, 이게 딱 또 이게 넘어가니까 얘가 경고등 들어온다.
우와.
볼래? 볼래? 얘가 경고등 딱 들어오네.
우와.
얘가 이제 너무 RPM을 확 높이니까 얘가 뭐 하는지 아니면은 이렇게 효과를 주려고 했는지.
우와.
오, 또, 오, 좋아. 아, 3 시리즈랑 다른 느낌, 다른 느낌의, 오, 좋아.
오, 진짜예요. <laughs>
아, 이런 것도 너무 좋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슬라이드 이렇게 쭉 있는 이런 것도 너무, 너무 좋고. 근데 실내 방향제도 되게 좋은 거 해놓은 것 같아요. 방향제 느낌 되게 좋고, 옆에 안전백, 에어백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분은 사고가 없었죠. 안전 무사고였기 때문에 이런 에어백은 다 개폐가 안 됐을 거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보시면 이 벨트 색깔이 이쁘죠, 여러분들.
와. 음.
이런 거 하나, 이런 거, 이게 벨트 색깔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 압도를 합니다.
음.
포르쉐의 가장 이쁜 게 그 빨간 그 레드 벨트하고 너무 이쁘잖아요.
어?
야, 이것도 너무 이쁘다.
이거 진짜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쁜데. 윈도우도 이렇게 잘 열리고, 이 윈도우 이게 스피커가 이쪽으로 다 해놓으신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다 스피커 여기 왜 이렇게 음질 좋나 했는데 스피커, 스피커, 스피커 이게 안 좋을 수가 없네.
와.
이게 거의 뮤직박스 저리 가라네. 야. <laughs> 그치? 그냥 이거 그냥 여러분들 혹시 뭐 주변에 가다가 뮤직박스 필요하다 그러면 이게 켜 <laughs> USB 할 수 있는 거 따로 빼놓으셨고요. 이쪽에 보면 이쪽에도 이제 수전사로 전에 한번 했었나 봐요. 이런 데 카본 재질 해놨고, 안쪽은 이렇게 메인 대시보드 커버로 이렇게 해놔서 깔끔하게 정리를 좀 해놓으셨어요. 아, 이런 것도 좀, 그러니까 뭐 엄청 이 차가 좋다 이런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 차가 엄청 뭐 100% 모든 걸 만족한다, 당연히 그런 건 아니죠. 근데 지금 나와 있는 이 1,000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지금 이 정도 옵션의 프리미엄 렉서스사의 IS60, 그 중에서도 전 세계 한 대밖에 없는 이런 커스텀 튜닝은 없습니다.
진짜.
이건 그냥 솔직히 이 정도 원래 신형 모델로 스핀들 그라고 지금 IS 신형 같은 경우에 최소 못해도 2천만 원에 넘어가거든요.
맞아요, 진짜로.
근데 2천만 원, 물론 키로수가 19만 킬로라는 좀 그런 부분이 있지만 정말 내가 fun driving에 진짜 저는 재밌다라고 하면 너무 잘 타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차, 야, 만족스럽네요.
오.
만족스럽습니다. 아, 오랜만에 우리 피디님하고 둘이서 좋은 차 하나 발견했어요. 이쪽에 섀도우도 있네요. 이쪽, 아, 이 옵션 또 빼놓았는데, 뭐 telescope도 당연히 들어갔지만 이제 섀도우 뒤쪽에 후석 리어 커튼 딱 들어있죠.
와, 대박.
아이고, 저 뒤에가 이제 조금, 아, 이게 좀 블랙박스 때문에 조금 자주 안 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3시리즈.
부르르르. 자, 전동 시트 다 있고, 시트 상태도 이 정도면 지금 15년 된 시트 치고 나쁘지 않죠? 그렇죠, 여러분? 그죠? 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아, 헤드라이트 아까 제가 커서 마지막 보여드린다고 했기 때문에, 그죠? 아, 오, 이쁘죠? 아, 끝났다. 야, 끝났다. 예, 헤드라이트. 오, 너무 이쁜데. 오, 오, 이거 밤에 보면 여러분들 진짜 대박일 것 같죠?
오, 진짜 대박이다. 그러니까요.
아, 자, 엔진 한번 들어있습니다. 6기통에 IS250 차량입니다. 그리고 닫았을 때 밖에서 나는 요 정도. 거의 조용없죠. 예. 아, 6기통 확실히 정숙하고 조용하고, 일단 외관에서 나옵니다. 이거 전 세계 우리나라에 단 한 대밖에 없는 IS250 차량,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대표 전화 연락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은 필수인 거 아시죠?
That's for sure. Never have to close the door.
감사합니다.
Been a long time, a year before, and I'm missing you so bad. Gone away a month or more. Every show I go before. Need you.